네, 삼각형 OPA에서 사인 법칙을 이용을 하면 지금 <clears throat> 사인 각 OPA분의 OA의 길이가 사인 각 PAO분의 OP의 길이와 같았겠죠. 그래서 사인 각 OPA는 OA 곱하기 OP분의 사인 각 PAO가 되겠네요. 그래서 가에 들어갈 말로 적절한 것은 OA가 됐을 거고요. 선분 OA가 됐을 거고, 각 PAO가 얼마일 때 사인 PAO가 최대가 되겠냐? 당연히 2분의 파일 때 사인 PAO가 최대가 되겠죠. 그때 1의 값을 가질 거니까. 그러니까 나에 들어갈 말은 2분의 파일 거고, 그럼 그때 사인 PAO가 1이기 때문에 각 사인 OPA는 OP분의 OA가 될 거고, 이때 OP는 반지름으로 1이기 때문에 OA가 되겠죠. 따라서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.